할렐루야! 오늘은 신앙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향하여 독선적인 종교라고 비난을 합니다. 왜 독선적인 종교라고 하냐면 기독교만 옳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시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독선적이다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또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 되시는데 이것을 어떻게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사실 이것이 엄연한 사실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독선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으로부터 약 사백 년 전에 갈릴레오라고 하는 과학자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천동설을 믿고 있었습니다. 태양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라는 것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오는 지동설을 주장하였습니다. 갈릴레오가 망원경으로 자세히 관찰을 해보니 태양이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돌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동설을 주장하였는데 모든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도 않았고 또 인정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갈릴레오 한 사람만이 지구가 돌고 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갈릴레오는 독선적인 사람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독선적인 사람이 아니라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또 그 진실을 주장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갈릴레오는 결국 종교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으나 무슨 말을 하였습니까? 그래도 지구는 돈다 라는 말을 하면서 끝까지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면 갈릴레오는 왜 죽을 때까지 이러한 독선적인 모습을 보인 것일까요? 그것은 진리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진리에 대하여 절대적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진리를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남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알고 있는 그 진리를 끝까지 사수하며 또 그 진리를 선포하고 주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당신 스스로에 대하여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원문의 의미대로 정확하게 번역하면 내가 곧 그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정관사 the가 붙어 있어서 I am the way 라는 것입니다. 그냥 길이 아니라 the way, 그 길, 즉 유일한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일한 길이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다른 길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이다 라고 말을 하면 독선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독선적인 사람이 아니라 진리를 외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진리의 복음을 계속해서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을 때에 갈릴레오처럼 독선적인 모습으로 보일지라도 그래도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라는 것을 선포해야 하는 것이 진리를 알고 있는 우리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균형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절대적으로 사수하는 독선적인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에 있어서는 독선적인 모습이 아니라 아량과 자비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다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는 우리는 절대로 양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옆 사람도 짜장면을 좋아한다면 그 사람에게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줄을 섰는데 다른 사람이 급하다고 새치기를 할 때 웃으면서 양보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다른 의견을 내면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여 나의 생각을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량과 자비가 넘치는 모습입니다. 기독교인이 나의 생각과 뜻을 굽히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면 그 모습이 독선적인 모습으로 확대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양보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더 독단적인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신앙은 절대적인 확신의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 삶의 모습은 아량과 자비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팽팽하게 맞서 싸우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 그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그들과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가짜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는 가짜 신앙을 부추겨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의 방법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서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그 진리만을 주장하는 독선적인 모습으로 종교 지도자들과 날카롭게 대립하여서 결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는 독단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날카로우셨습니다. 타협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삶의 모습은 어떠하셨습니까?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아픔을 함께 하셨습니다. 가난하고 연약하고 소외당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섬김의 자리로 내려가셨습니다. 배신하여 떠난 제자들을 먼저 찾아오셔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자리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도 양보하는 그 십자가 죽음의 낮은 자리로 내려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은 예수님처럼 균형이 잘 잡힌 모습입니다. 신앙의 확신과 아량이 넘치는 삶의 모습에 이 균형이 잘 잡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라는 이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이 없는 확신이 있어야 하고, 또 그러한 확신 속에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은 것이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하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아낌없이 베풀고 양보하고 섬기는 그렇게 아량과 자비가 넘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 안에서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자비와 섬김의 수고를 다 하셔서 균형이 잡힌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는 독단적인 모습을 보이기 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증거하며 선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확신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넉넉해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양보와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오직 주의 옷을 붙들리. 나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삶에 남은 호흡 다할지라도 내 입술 주만 찬양하리라. 나 오직 주의 사랑 전하리. 나 오직 주의 길을 걸으리. 내 삶에 모든 힘이 다할 때까지 주 말씀 의지하며 살리라. 사망의 어두운 그늘 몰려와 내 앞을 막고 덮을지라도 절망의 바람 내게 불어와도 주의 사랑 끊을 수 없으리. 나 오직 주만 사랑하리라. 나 오직 주만 예배하리라. 나의 삶 마지막 가는 그 길에 주님 날 기뻐 안아주시리. 사망의 어두운 그늘 몰려와 내 앞을 막고 덮을지라도 절망의 바람 내게 불어와도 주의 사랑 끊을 수 없으리. 나 오직 주만 사랑하리라. 나 오직 주만 예배하리라. 나의 삶 마지막 가는 그 길에 주님 날 기뻐 안아주시리.
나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리. 주님 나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리. 주님 나를 항상 나를 인도하시리. 주님 나를 항상 나를 인도하시리.